이렇게 전봇대가 기울어졌죠? 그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해당 안녕하세요. 컴쟁이mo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포토스케이프 X로서 그 사진을 잘라내기 할 때 사용되는 기능들인데요. 아주 기본적인 잘라내기 기능, 이러한 사각형의 사진을 이렇게 만든다거나 또는 이러한 큰 사진을 이렇게 증명사진으로 만든다거나 또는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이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기울어진 사진을 이렇게 똑바로 바로 잡는다거나 이러한 사진의 모양에서 내가 필요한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반듯하게 원근 자르기를 한다거나 이러한 기법을 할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사진이 이렇게 전봇대가 기울어졌죠? 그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해당하는 사진을 먼저요. 자, 이 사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는 사, 자르기 할 때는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자르기가 있습니다. 이거 자르기 눌러서요. 내가 일반적으로 그냥 자른다면, 자, 이렇게 자르고 엔터를 하시거나 또는 자, 자르기 하시고 오른쪽에 자르기 하시고 오른쪽에 자르기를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거나 아니면 영역 잡고 엔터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무심코 했더니 사각형으로 잘라졌어요. 나는 사각형으로 잘라지는 거 원치 않는다. 원형으로 잘랐으면 좋겠다. 그러실 때는요, 자르기에 들어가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원형 자르기가 있어요. 여기를 눌러보십니다. 원형 자르기. 그래서 내가 드래그 이렇게 원하는 만큼만, 그리고 자, 이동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는 좀 가로로 길게 하겠다, 짧게 하겠다, 이런 원형으로 하겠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자, 정확하게 이렇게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누르시던가 자르기 눌러주십니다. 그럼 이렇게 동그랗게 저, 잘라졌습니다. 그럼 저장하셔야 되겠죠? 저장 버-, 아래쪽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요. 위에서 지정된 폴더에 저장, 포토 결과물이라는 폴더에 지정된 폴더에 저장하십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는요. 이번에는 자, 이렇게 비뚤어진 사진 중에서 나는 얘를 반듯하게 이런 모양으로 자르려고 해요. 그러면 이번에는 얘가 기울어져 있잖아요. 자를 때는 기울어진 사진을 반듯하게 펴서 자를 겁니다. 자르기라는 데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위쪽에 원근 자르기를 체크하셔요. 원근 자르기. 자, 원근 자르기를 했더니 얘가 사다리꼴 모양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모서리 부분들, 네 개의 모서리 부분을 이동을 할 거예요. 마우스 포인트 위치하고 끌어다가 이렇게, 자, 이쪽도 이렇게 끌어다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오른쪽은 얘와 직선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원하는 데까지, 아래쪽도요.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형태대로 자르겠다. 이렇게 영역을 지정하십니다. 그리고 엔터 하시거나 자르기 하시거나. 그랬더니 기울어졌던 사진이 펴지면서 똑바른 형태의 이미지가 되었죠. 자, 그럼 이것도 저장해야 되겠다. 그러면 저장하시는 거고요. 저장, 지정된 폴더에 저장. 자, 이번에 한 번 더 합니다. 자, 이번에도요. 사진이 이렇게 원형 건물도 기울어졌고요. 피사의 사탑도 아니고 사진을 잘못 찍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얘도요. 자, 자르기, 원근 자르기 들어갔더니 사다리꼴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요. 옆으로 맞추는 것이 아니라 모서리를 맞춰주고요. 자, 저는 맞출 때 길이를 사다리꼴 모양에 아까는 옆으로 가로 형태였는데 지금 세로 형태의 사다리꼴 모양을 맞췄는데요. 저는 기준점을 뭘로 맞췄냐면, 자, 보세요. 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는 여기 중심선 이렇게, 이렇게 중심선 요 부분 중심선이 건물에 건물의 직선과 나란히 하도록 맞췄습니다. 그러고요. 여기 가운데 중심선도요. 이렇게 가운데 중심선도 이 건물의 기준점을 잡아서 위치를 맞췄습니다. 그러고 엔터 눌러볼까요? 자, 기울어졌던 건물이 똑바로 서 있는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죠. 신기합니다. 저장합니다. 저장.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런 것을 응용을 해서, 자, 이번에는 원본 이 사진을 가지고 증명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증명사진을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삐딱하게 앉았는데 좀 반듯하게 앉히려고 그래요. 그럴 때는 약간의 회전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회전을 시킬 때는 기울어진 사진을 바로 잡을 때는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기울어진 사진 바로 잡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수평 맞추기입니다. 아래쪽에서 각도를, 각도를 이렇게 밀고 당겨서 자, 요 정도로 맞췄습니다. 어깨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 요 정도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적용하시거나 엔터를 하셔요. 그러면 비교해 한번 볼까요? 아래쪽에서 자, 원본 비교 한번 눌러보십니다. 자, 이랬던 사진이 이렇게 되었죠. 기울었던 사진이 똑바로 수평을 맞췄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가 자르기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증명사진을 만들 거니까 요 얼굴 부분만을 잘라내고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그렇다면 오른쪽에 자르기를 누르세요. 자르기를 누르고 자, 그냥 무척, 무턱대고 아, 이 정도면 증명사진이 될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관공서에서 쓰는 사진들은 규격 사이즈가 있죠. 대부분 삼, 삼 곱하기 사 비율로 많이 쓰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그냥 하시기보다는요, 자르기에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삼 곱하기 사 비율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삼 곱하기 사 비율 누르고 내가 드래그를 해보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기준이 삼 곱하기 사의 형태로 얘가 줄어들게 됩니다. 반듯하게 삼 대 사의 비율로 영역이 만들어져요. 자, 이 상태로 놓고 자르기 엔터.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만들고 났더니 사진이 너무 크거든요. 그러면 해상도를 좀 줄일 거예요. 크기를 줄일 때는요, 우리가 여기 크기 조절이라는 데 여기 눌러주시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여기에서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줄여보겠습니다. 엔터. 자, 이렇게 줄었습니다. 아, 요거는 백, 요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데 만들고 났더니 주변에 바깥쪽이 너무, 어, 테두리라도 좀 하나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위에다가 여기 액자라는 곳이 있어요. 액자 눌러서 액자 테두리라고 있습니다. 테두리 들어가시고요. 테두리에서 흰색 테두리 있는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자, 테두리가 들어왔습니다. 테두리가 너무 두껍다 싶으면은요, 획 길이를 왼쪽으로 이렇게 옮기시거나 숫자 부분을 아래쪽으로 클릭 클릭하셔서 줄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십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굵기가 십 정도의 테두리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대로 아래쪽에 적용하시고요. 저장하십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 지정된 폴더에 저장. 이렇게 하시면 증명사진이, 우리가 급하게 증명사진을 써야 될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찍은 사진을 뒷배경 깨끗한 곳에서 찍으셔서 이렇게 잘라서 꾸며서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컴쟁이moon이었습니다.